자, 삼십오 번 풀어보겠습니다. 삼십오 번하고 삼십육 번은 글의 흐름으로 보아 주어진 문장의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 이거는 이른바 끼워넣기 문제입니다. 이른바. 근데 이게 이제 시험이 쉽게 나올 때는 그냥 박스 안에 있는 거 신경 안 쓰고 그냥 읽다가 흐름이 끊기는 데가 답이었어요. 근데 이제는 그렇게 안 풀립니다. 올해 수능에 봤죠? 이제는 수능이 옛날처럼 쉽게 안 나올 겁니다. 안 나올 거니까 이 경찰대 문제를 풀면서 미리 이런 문제를 다뤄보시는 게 좋아요. 이거 경찰대 문제도 수능 출제하시는 교수님이 낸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거를 분석해 보는 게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이 안에 이제 이걸 보니까 yet despite its ubiquity, ubiquity 이거 나왔었죠, 저번에. 안 나왔다고? 응? 단어 문제 나왔었는데 ubiquitous, universal, 그지? 다 있는, 곳곳에 다 있는 그거를 ubiquitous라고 하잖아. 그것에 다 있음에도 despite 불구하고 astronomers, 이거는 천문학자, 천문학자들은 have no real idea. No real idea 뭡니까 이게? 응? 생각이 없었다고? 아니고 이거는 확실히는 몰랐다. 확실히 몰랐다. 뭘 몰라? What constitutes dark matter? Dark matter가 constitutes 뭐로 이루어져 있는지, 무엇이 이루어져 있는지. 이 constitutes 이 단어를 몰랐으면 풀기가 좀 힘들었겠네, 그지? Dark matter 뭔지 알죠? 응? 한국말로 뭡니까 이거? 현간물질요. 하여튼 이런 게 우주에 있대요. Dark matter is measurable. Dark matter는 measurable, 측정이 가능하다. 근데 semicolon 나오면서 뭐 되겠습니까 이거? Semicolon. 어? 컴마하고 but하고. 어. But it is just not visible. 그러나 그것은 단지 보이지 않는다. 여기 보시면은 이 yet을 보셔야 되고 yet. 어? 역접의 표지판이니까 yet을 잘 봐야 되고 다 있는데도 불구하고 과학자들이 어? 천문학자들이 dark matter가 뭘로 구성되어 있는지 몰랐다는 거예요. 이 뒤에 보니까 it is invisible because it is dark. 그것은 보이지 않는다. 왜냐하면 까맣기 때문에, dark, 어둡기 때문에. 이 앞에 yet despite its ubiquity 이게 나오니까 그것에 모든 곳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이 앞쪽에 모든 곳에 다 있다는 그런 내용이 나와야 되겠지, 그지? 그러면서 역접의 표지판 나오면서 이런데도 불구하고 과학자들은 뭘로 구성되어 있는지 모른다. 이런 게 나와야 되니까, 그지? 그리고 일 번은 확실하게 아니고 이 뒤에 보니까 이거 보이지 않는다. 왜냐면 이거는 어둡기 때문에. 그래서 이 번도 아니고 다 존재한다는 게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왔죠? 뒤에 보겠습니다. Astronomers infer. 천문학자들은 infer, 추론한다. The presence of dark matter. Dark matter의 presence, 존재를, 존재함을 추론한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우주선을 타고 dark matter를 보고 떠와가지고 아, 이게 있구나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짐작하는 겁니다. 지금 추론하는데 어떻게 추론하냐면 because, 왜냐하면 it explains, 그것은 설명한다. How galaxies manage to hold themselves together. 어떻게 galaxy들이 스스로를 themselves, 스스로를 hold together, 서로 꽉 잡고 있는 것을 manage, 유지하는지 설명해 준다. 이런 걸로 어떻게 galaxy들끼리 서로 안 놓고 있는지 그거를 설명해 주고 또 하나는 how gravitational lenses work. 이거 물리학과 다니는 애들 배울걸. 응? Gravitational lens 뭔지 알죠? 그 빛이 휜대. 중력장의 영향을 받으면 빛도 휜답니다. 그거를 말하는 거예요. 이런 렌즈가, 중력장 렌즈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그리고 and the observed temperature distribution, observed 관측된 온도의 분포, distribution 뭐의 온도의 분포? Of hot gas, 뜨거운 가스에. 어디에 있는 gas? Seen in galaxy clusters. 클러스터는 묶음입니다. 묶음. 갤럭시 묶음 안에서 세 개네요. 그죠? 그런 이런 게 나오면 다 이해하려고 애쓰지 말고 아, 이런 것 때문에 이런 게 있는데 이런 것들을 설명해 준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그 dark matter가 모든 곳에 다 있다는 얘기가 안 나왔어요. 그죠? Ubiquity. 그 내용은 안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삼 번도 아니고 삼 번 뒤에 보면 the conclusion is that, 결론은 that 이하이다. Over eighty percent of the mass of the universe. 우주의 mass, 덩어리에, 그리고 우주의 몸체의 eighty percent, 팔십 퍼센트가 is in a form, 어떤 형태로 되어 있다. 어떤 형태? We simply can't see. 우리가 보지 못하는 form, 형태로 되어 있다. 그게 이제 dark matter입니다. 보이지 않는다고 했죠, 여기. 응? Measurable, 측정은 가능한데 visible 하지 않다고 했습니다. Dark matter가 우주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디나 다 있겠지. 응? 그죠? 태양계도 있겠지, 그죠? 근데 어디 다 있으니까 여기 들어갈 것 같은데 확실하진 모르겠어. 근데 뒤에 보니까 it may include subatomic particles. 그것은 아마도 포함할 것이다. 원자보다 작은 particles, 미립자를 하면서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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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나오는데 여기 보시면 astronomers, 천문학자들은 have no real idea, 확실히는 몰랐다. What constitutes dark matter. Dark matter가 무엇으로 구성되어 있는지 몰랐다는 내용이 나왔습니다. 몰랐다는 내용이 나왔는데 뒤에 보니까 그것은 아마도 subatomic particles, 원자보다 작은 particles, 이게 포함되어 있다는 내용이 나왔어요. 그럼 여기 들어가 있지, 그지? 사 번입니다. 사 번. 왜냐면 이 앞에 eighty percent, 팔십 퍼센트가 dark matter라는 내용이 나왔으니까. 그러나 모든 곳에 그게 있는 것에도 불구하고 Ubiquity 불구하고 천문학자들은 그 성분이 무엇으로 구성되어 있는지 모른다는 내용이 나왔는데 원자보다 작은 미립자로 구성되었다는 내용이 나오면서 사 번에 연결이 잘 됩니다. 쭉 보겠습니다. Such as 예를 들면 heavy neutrinos, heavy 무거운 neutrinos 이거는 중성미자랍니다. 중성미자 or other hypothetical particles 다른 hypothetical 가설에만 존재하는 가설적인 particles 미립자 like axions, axions 같은 가설에만 존재하는 미립자로 아마 구성되었을 것이다. 그리고 이거는 천문학자들이 그냥 상상 속에 있는 그런 미립자입니다. 이건 모르는 거야, 이 사람들은. 이런 거로 있을 것이다 하면서 자기들이 가설로 이렇게 해놓은 겁니다. Some of it may be locked up. It은 뭡니까? It. 응? 뭘 받아요? It? 응? Dark matter, 그지? Dark matter 중에 some. 일부는 may be locked up. 어디에 갇혀있다. In objects. 어떤 물체에. That simply elude detection. Detection. 탐지입니다. 탐지. 탐지를 elude. Elude 하면 피하다. Evade 같은 말입니다. 단순히 탐지를 피하는 물체 안에 locked up, 갇혀있을지도 모른다. Currently, 현재로는 astronomers believe, 천문학자들은 믿는다. Most dark matter, 대부분의 dark matter는 consist of, 뭐뭐로 구성된다. New elementary particles, 새로운 기초 미립자로 called weakly interacting massive particles. Weakly, 약하게, interacting, 서로 상호작용하는 massive, 아주 큰 particles, 미립자. 그래가지고 이게 약어로 웸프라고 합니다. 그리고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이 나오면서 which apparently do not interact with. 그리고 명백하게 apparently 명백하게 do not interact with 상호작용을 하지 않는다. 뭐랑 상호작용을 하지 않습니까? Electromagnetic radiation. Electromagnetic 전자기장이죠. 전자기장의 방사 혹은 atoms 원자와는 상호작용을 하지 않는다. They are therefore 세모 딱 치고 그러므로 그것들은 이 they는 누굽니까? They 어? Dark matter, 그지? Dark matter는 그래서 invisible 보이지 않는다. To conventional means. 이 conventional means 하면 종래의 수단에. 그 종래 수단 뭡니까? 지금까지 쓰고 있는 거. 망원경 그리고 전파 망원경 뭐 이런 거겠지. 지금까지 있는 그런 어떤 장비에 대해서는 탐지가 안 된다는 겁니다. 보이지가 않는다는 거예요. Of detection, detection 탐지. 탐지의 도구, 종래의 탐지의 도구로는 보이지가 않는다. 망원경으로 봐도 안 보인다. 그래서 까맣게 보인다. 그겁니다.
어려워? 왜 이런 거는 과학지문, 과학지문이나 뭐 하여튼 이거를 지금 제가 해설해 드리듯이 다 알고 문제를 풀라는 게 출제자의 의도가 아니에요. 뼈대만 잡고 문제만 풀 수 있으면 된다고. 음. 그리고 여러분들이 모르는 개념이 나오면 국어 비문학 풀듯이 네모로 그냥 딱 묶어놔. 네모로. 그럼 넘어간다고. 이거는 끼우는 거니까 괜찮은데 선지에서 물어봤다. 아, 그거 올라와서 보고 그러면 됩니다. 질문 있습니까? 없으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Dark matter is measurable. It is just not visible. It is invisible because it is dark. Astronomers infer the presence of dark matter because it explains how galaxies manage to hold themselves together, how gravitational lenses work, and the observed temperature distribution of hot gas seen in galaxy clusters. The conclusion is that over eighty percent of the mass of the universe is in a form we simply can't see. Yet, despite its ubiquity, astronomers have no real idea what constitutes dark matter. It may include subatomic particles such as heavy neutrinos or other hypothetical particles like axions. Some of it may be locked up in objects that simply elude detection. Currently, astronomers believe most dark matter consists of new elementary particles called weakly interacting massive particles, which apparently do not interact with electromagnetic radiation or atoms. They are therefore invisible to conventional means of detection. 해봤는데 질문 있으면 남기시고 없으면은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